저 문현동 금도굴 사건의 비호공직자 명단을 공개하겠습니다. 2002년 3월 2일 그 문현동 현장에 그 수직구가 완성되고 나서 그 도굴단 두목에게 자금을 조달하고 같이 그 금도굴이 완성될 수 있도록 그 국가 공권력을 동원해서 공직자들이 그 도굴단을 눈 감아주고 그게 기생해가지고 빨아먹고 별짓을 다 했어요. 그 어렵게 이 명단을 최초로 공개하기 때문에 이 공개하는 것은 제가 정충재가 책임집니다. 첫 번째 그 공직자는, 그 공개할 공직자는 그 당시에 서울 시청에 근무하던 조동철이라는 그 60년생이 있습니다. 조동철의 주민등록번호는 600627-1006511입니다. 현직 공무원이 도대체 그 월급을 얼마 받는지는 몰라도 3억 원이라는 거금을 두목 백준흠에게 투자하고 갖다 주고 1%, 100분의 1%의 지분을 받았습니다. 그 서류가 저한테 제 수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알게 되었지요. 2002년 5월 초에 도굴단의 두목으로 지목된 백준흠에게 1금 3억 원을 투자하고 현재 서울시청 마케팅과 말단 6급 직원이 그액을 서슴없이 투자한 것은 문현동 현장의 금을 두 눈으로 확인하지 않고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 자는 그 후 백준흠 일당이 제주도로 무대를 옮겨 지하에 일제가 굴을 찾는 작업을 할 때도, 지하에 일제가 파놓은 굴을 찾는 작업을 할 때도 주말마다 비행기로 현장에 날아가 도굴단과 함께 생활하였음을 알 수 있는 김성태가 작성한 일기장이 제 손에 있습니다. 그 일기장에 보면은 그 내용이 소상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 자가 거액을 투자하고 공무원에게 3억 원 거액 아닙니까? 어째서 문현동 금도굴에 개입했는지 이 자만 말하자면은 수사를 하면은 쉽게 모든 전모가 나타날 것입니다. 이 자는 그 마케팅과에서 그 후에 서울시청 자전거 담당관실로 옮겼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지내는지 제가 잘 모릅니다. 아마 1%를 받았으면은 지금은 고관대작처럼 어마어마하게 귀족이 돼서 잘 살고 있으리라고 봅니다. 두 번째, 김민수라는 자입니다. 이 자는 그 당시에 2002년 당시에 2003년 2002년 당시에 국정원의 그 안전과장이라는 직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걸 어렵게 알아냈던 것이 문재인의 절친 경남고등학교 그 한반에서 같이 동문수학했던 조양일이가 하동 사람이고 저거 외가는 경남 남해입니다. 성균관 대학을 나왔고 별명이 연탄이라고, 피부가 새카맣다고 연탄이라고 그리 불려지고 있었어요. 연합뉴스 지방국장이었던 조양일이 이자의 정체를, 김민수 국정원 안전과장의 정체를 알아가지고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강남 근처의 술집, 강남구청 근처의 술집, 술집 제목이 웃깁니다. 터널입니다. 해필이면. 터널에서 당시 도굴단의 두목 백준흠과 근 2달 동안을 거의 날마다 만나 발렌타인 30년 산만 마셨다고 한진순이, 그 술집 터널 주인 한진순이 제게 증언했습니다. 두목 백준흠을 국정원 안가에서 재워주고 보호해 주었다니 이게 사실이라면은 참으로 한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도대체 국정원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되짚어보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국정원이 그 도굴단의 두목 백준흠을 왜 국정원이 운영하는 안가에서 재워주고 더군다나 그 허리춤 뒤에다가 위치 추적기까지 달아가지고 보호해 주었다는 사실, 먹여주고 재워주고 똥도 싸게 해주고 해줬다는 사실은 이게 무슨 도대체 이런 나라가 무슨 참여정부고 이게 무슨 개판 나라가 있는가? 정말 여관인가 호텔인가? 국가기관이 국가의 재산인 안가가 여관인가 호텔인가? 더욱 두목 백준흠은 김민수가 자신에게 위치 추적기를 달아주었다고 강남구청의 고급 룸사롱 저 터널의 여자 주인 한진순에게 덩어리에 찬 추적기를 보여주면서 자기는 국가가 지켜주는 국보적인 인간이라고 자랑을 했다는 사실은 그야말로 그 정말 웃다 못해서 그냥 기절할 지경입니다. 그 내용이 제가 가지고 있는 녹취록에 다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김기현이라는 사람이 뜻밖에 나타났습니다.
제로, 제로, 제로.
2002년 당시에 서울경찰청 차장이었다는데 고향은 경남 김해고 노무현이가 경찰에서 가장 애지중지 애끼는 자기의 심복이었다고 합니다. 서울경찰청 차장이라고 하면은 치안감 큰 말똥 두 개죠. 2002년 3월 2일 문현동 현장에 수직구가 완성되고 나서 그해 5월에 현장에서 고사를 지냈는데 5월 정확한 날짜는 5월 28일이라고 기억됩니다. 저그말로 천재 고사 서울에서 무당이 한 14명 내려왔는데 돼지 대가리를 제상에 차려놓고 수박을 쪼개놓고 갖은 재물을 차려놓고 그 대갈배기를 숙이고 있는 그 장면이 그 제가 사진을 갖고 있어요. 그때 청와대에서 참석한 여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 여자가 바로 여성 담당 비서관을 하고 있었던 신필균이라는 여자인데, 이 남양주 국회의원 민주당 최고위원을 한 신낙균과 친자매인데 이 여자가 절름발이랍니다. 신필균이라는 여자가 48년생이고 독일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다는데 다리를 절름절름 저는데 아마 소아마비를 앓아서 그렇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이 여자가 왜 후미진 그곳 문현동에 그 무서운 곳에 밤이 되면 인적기가 없어요. 소를 잡아먹어도 모르는 데입니다. 그게 왜 이 여자가 뜬금없이 귀하신 몸이 그 왔는가? 그 여자를 칸보이하고 그 현장에 나타났던 남자가 아까 말씀드린 서울경찰청 차장 김해 출신의 해병대 또 그것도 또 해병대 나왔답니다. 김기영이가 너무 애끼는 김기영이가 그 고사하는 그의 장면에 참석하였다고 하니 그 사진이 저한테 있어요. 이것이 사실이라면 어떤 연유로 한반도의 남쪽 끝인 그곳 변방 그 기퉁이까지 귀하신 분들이 출동하였는가? 개인 자격인가? 그렇지 않다면 윗선에서 받은 명령을 수행하기 위함인가? 이걸 조사해 보면은 문현동 금도굴에 대해서 의혹이 말끔히 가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 후에 이 김기영 치안감은 치안정감 성진 서열 1인데 1등인데 이제 아마 있으면은 그 말똥 3개 다릅니다. 그런데 돌연히 사직을 한 것을 신문에 그 인사동정란 가십에서 제가 봤어요.
그리고 그 교통관리공단으로 옮겼는데 아마 금도굴의 그 뒤에 후속을 정리하기 위해서 마무리하기 위해서 그렇지 않는가 제가 그리 싶습니다. 그래서 이 김기영이 서울경찰청 차장이 도굴단과 어떤 관계인가 지금이라도 조사해보면은 문현동 금도굴의 실상은 적나라하게 드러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번째, 아까 말씀드린 청와대의 신필균이하고 그 다음에 그 여성 담당 비서관 독일 박사 절름발이 그 언니인 신낙균 민주당 최고위원은 그 어째서 그 현장에 왔는가? 무슨 그 귀신 구더기인 저 조선 강제징용자 1000명의 그 몰사 죽음을 당한 생매장 당해 죽은 그 구신천진 그게 왜 왔는가? 도굴단이 돼지 대가리를 차려놓고 제사를 지낼 때 그게 그 여자가 뭐 때문에 그게 왔는가? 이것을 추궁한다면은 청와대가 그 당시 청와대가 조직적으로 아주 계획적으로 그 노무현의 그 명령을 받고 그 여자가 그 현장에 왔던 것임을 쉽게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를 빨래 짜듯이 짜면은 솔솔솔솔 다 나올 것이라고 저는 주장합니다. 그 다음에 문재인이라는 이 범죄자는 이 범죄자입니다. 이거 저거 오야봉을 죽인 살인범 아닙니까? 오야봉을 죽였다는 것은 저 혼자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드루킹도 주장하고 그 다음에 지만원이라는 그 육군사관학교 교수 출신의 그분도 요 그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이 분초 단위로 쪼개놨는데 그 계획적인 살인이라고 노무의 죽음이 그렇게 주장하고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노무현이가 자살하지 않고 타살당했다 하는 것을 지금 점차 퍼져가고 있는 시점인데, 제가 민정수석실에 이것들이 이 도둑놈들하고 연결된 줄 난 꿈에도 생각 못하고 5, 6차례나 청와대에다가 노무현한테다 진정을 올렸는데 문현동 금도굴에 대해서 제발 좀 관심 가지고 이 국가적인 이 어마어마한 일이니까 좀 그 해결될 수 있도록 해달라. 아, 이것들이 도대체가 이 도둑놈하고 연결된 그 큰 도둑놈인 줄, 도둑놈 빨아먹는 그 위에 큰 도둑놈인 줄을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죄 없는 최초 발견자 정충재를 사기꾼으로 몰아서 감옥에 보내고 그 금을 국가의 세금으로 귀속될 몫까지 전부 다 착복해갖고 뱃속에다가 이속을 차린 이 인간들이, 이것들이 사람입니까? 유골들을 제치고 불쌍하게 죽은 유골들을 제치고. 그래서 문재인의 죄는 하늘 끝에 다가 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릴 사람은 이상업이라는 사람입니다. 서울경찰청 차장을 하다가 국정원에 발탁이 돼가지고 노무현 정권에 의해서 국정원 2차장 국내 담당을 했던 이상업이 누구냐 하면은 그 노무현의 초대 비서실장을 했던 문희상이하고 처남남매가입니다. 그 이상업이가 아마도 국정원 2차장으로 경찰에서 옮겨갔던 것은 문현동 금도굴에 대해서 처리를 처분하고 처리를 하기 위한 그 작업에 딱 맞는 사람이니까 아마 픽업돼서 그리 간 것 같고, 이 이상업이라는 사람이 그 무슨 짓을 했는가를 그 추궁해 본다면은 소상히 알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문희상이라는 그 비서실장, 이 사람은 정말 그 문현동 금도굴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고 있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은 중국 대련에 살고 있는 저그 동생 48년생 문희상의 친동생 문희재가 저 대련에 개파지라고 개발구에 그 어마어마한 그 백화점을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전부 다 2003년도부터서 한국에서 그 금돈이 문현동 금을 처분한 돈이 들어가지고 부자가 됐다는 거죠. 그 교민들이 다 증언합니다. 그래서 쟤도 중국에 저를 죽이려고 하니까, 암살하려고 하니까 제가 살기 위해서 중국에 도망가서 18개월 동안 그 뜨돌이로 그 방랑자로 내가 돌아다니면서 다 조사를 했기 때문에 제가 그 문희상이 동생 문희재가 대련해서 지금 금돈을 갖고 급으로 행사하고 있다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죠. 그 다음에 해병대 사령관 별 3개 해병 중장 김명한이라는 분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은 그 도굴 두목 백준원과 짝짝꿍이 되어가지고
낭비되는 숲, 방치되어 온 소맥 동선들을 구해줄 테라 소맥 타워. 강력한.
그 해병대가 제주도 해안 방어를 지키고 있는 모양인데 그 애월읍 강령리 일대에 그 금을 숨길 수 있도록 모든 조치와 편의를 봐줬다는 사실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2분 안에.
그 일기장이 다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양일 전 연합통신 지방국장, 이거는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는데 문재인의 절친, 경남고등학교 절친이니까 지금은 어떻게 사는지 조사해보면 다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간 관계상 한 사람만 더 말하겠는데 MBC의 강석이라고 있어요. 싱글벙글쇼 진행자입니다. 이 자가 그 도굴두목 백준흠이하고 그 아주 밀접한 관계로서 저 자양동에 뭐 스파 헬스라 하는 그 건물에 주인이라고 하는데 이 자를 조사해 보면은 백주림 쪽에서 김명한이를 소개해주는 대가로서 해병대 사령관 김명한이를 강석이가 해병대 출신인데 48년생이랍니다. 그 강석이가 소개해주는 대가로서 어떤 대가를 받았는지 소개를 얼마 받았는지 조사해 보면은 막 입이 쫙 벌어질 겁니다. 자, 배후 세력은 이 정도로서 제가 마치고 나머지 수십 명이 있는데 그거는 차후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더 이제 마무리 발언 해주십시오. 약 1분 안으로.
정말 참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70평생을 살아온 것이 정말 다행인지, 이북에 안 태어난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그런 맥락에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문현동 어뢰공장을 제가 찾아냈다는 거, 일본 놈들이 중국을 틀어와서 숨겨둔 금이 산더미같이 져있다는 걸 찾아냈다는 것도 대한민국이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세상에 어물전에 그 고양이처럼 탁 낚아채 갖고 간 것이 그 당시에 청와대, 그 다음에 청와대 참여정부 청와대였고, 부하가 저거 자기 두목 노무현을 그 도마뱀 꼬리 자르기 일환으로서 금도구를 보호하기.